자, 오랫동안 Java와 JSP로 탄탄한 백엔드 시스템을 만들어 오신 우리 베테랑 개발자분들, frontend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그 엄청난 경험, 그거 절대 버리는 거 아니거든요. 오히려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경험을 어떻게 Vue.js라는 새로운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지 제가 옆에서 싹 다 알려드릴게요.
아마 이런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와, 내가 알던 세상이랑은 완전 딴판인데 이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맞아요. 분명히 다르죠. 다른데, 근데 있잖아요. 막상 들여다보면 깜짝 놀랄 만큼 익숙한 구조랑 개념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경험은 절대 낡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데 가장 강력한 치트키 같은 거죠. 우리는 그냥 이 개념들을 살짝 번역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진짜 번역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번역 작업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패러다임의 변화, 바로 렌더링 방식이 어떻게 다른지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익숙한 JSP 환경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서버가 모든 HTML 페이지를 그냥 통째로 다 만들어서 브라우저한테 던져줬죠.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서버에서 모든 걸 다 처리했어요. 그쵸? 근데 Vue.js 세계는 좀 다릅니다. 서버는 이제 딱 데이터만 주는 API 역할에 집중하고요. 화면을 그리고 바꾸고 하는 이 모든 일은 누가 하냐? 바로 사용자 브라우저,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알아서 동적으로 처리해요. 이게 진짜 제일 큰 차이점입니다.
아니, 그런 구조가 완전히 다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천만에요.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시던 그 깔끔한 계층형 아키텍처 있잖아요. 이 새로운 언어 속에서도 아주 익숙한 모습으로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먼저 Pages layer. 이게 뭐냐면 화면을 그리고 사용자가 뭐 클릭하거나 입력하는 이벤트를 처리하는 곳이에요. 어때요? 감이 오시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매일 만지던 바로 그 JSP 파일. 그거랑 역할이 정확히 똑같아요.
다음은 Composables layer. 여기가 바로 애플리케이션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재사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로직이나 API 호출 같은 걸 다 여기서 처리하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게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서비스 레이어가 되는 겁니다. 로직 따로 싹 빼내서 재사용하던 바로 그 익숙한 방식 말이에요.
Stores layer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 로그인한 사용자 정보처럼 여기저기 여러 페이지에서 같이 써야 하는 그런 전역 데이터들 있죠? 그런 걸 관리하는 곳이에요. 자, 이건 뭐랑 똑같을까요? 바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session scope랑 완벽하게 일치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PI layer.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Backend 서버랑 통신하는 모든 걸 책임지는 곳입니다. 네, 감이 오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수년간 써왔던 DAO, 그러니까 Data Access Object layer의 현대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큰 그림, 그러니까 구조는 이해가 되셨죠? 그럼 이제 핵심 개념들을 하나하나 번역해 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Java to Vue 로제타 스톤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예전에 JSP 파일에서는 HTML 코드 사이에 막 Java 코드 넣고 JSTL 태그 쓰고 그랬잖아요. Vue에서는 .vue라는 확장자를 쓰는 단일 파일 component, 줄여서 SFC라는 걸 써요. 이게 진짜 물건인데 이 파일 하나에 HTML 같은 template, JavaScript logic, 그리고 CSS 스타일까지 그냥 싹 다 들어있어요. C4H가 V4로 바뀐 것처럼 문법만 살짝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바로 이 표가 여러분을 위한 핵심 번역 가이드 로제타 스톤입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의 서비스 layer는 이제 composable이 되는 거고요. Session scope에 넣던 데이터는 Pinia Store에서 관리해요. 데이터베이스 붙던 DAO는 API layer로 바뀌었고요. 와우, 보세요. JSTL의 CAIF는 VIF로, request scope는 component 내부 상태를 다루는 ref나 reactive로, 그리고 at request mapping은 Vue Router로. 어때요? 거의 뭐 복사 붙여넣기 수준으로 1대1 대응이 되죠. 정말 놀랍도록 익숙한 구조 아닌가요? 좀 더 와닿게 코드로 한번 볼까요? 예전엔 서버 세션에서 사용자 정보를 꺼내려고 session.attribute user 이렇게 썼다면 이제는 클라이언트 쪽 Pinia Store에서 userstore.user 이렇게 그냥 객체 속성 가져오듯이 훨씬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데이터 관리 주체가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넘어왔을 뿐 전역 데이터를 쓴다는 그 본질은 똑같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데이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따라가 보죠. 더 이상 화면 전체가 깜빡이는 일 없이 실시간으로 착착 업데이트되는 이 새로운 흐름을 이해하실 차례입니다.
Vue 앱에서 데이터를 읽어오는 흐름은 보통 이래요. 자, 먼저 사용자가 어떤 페이지에 딱 들어와요. 그럼 그 페이지가 서비스 layer 역할을 하는 composable 함수를 부릅니다. 그럼 이 composable은 다시 DAO 역할인 API layer를 통해서 "backend야, 데이터 좀 줘" 하고 요청을 하죠. 그리고 데이터를 받아서 반응형 상태라는 특별한 곳에 딱 저장하는 그 순간 진짜 마법처럼 UI가 알아서 새로 고침돼요. 우리가 수동으로 화면 바꿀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결정적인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옛날 방식은 새로운 데이터가 필요할 때마다 화면 전체가 하얗게 변했다가 다시 그려지면서 깜빡였잖아요. 근데 SPA, 그러니까 Single Page Application은요. 처음에 딱 한 번만 페이지를 로딩하고 그 다음부터는 필요한 데이터만 쏙쏙 가져와서 화면에 필요한 부분만 부드럽게 바꿔줘요. 당연히 사용자 경험은 비교도 안 되게 쾌적하고 빨라지겠죠.
자, 이제 이론은 이 정도로 하고, 그래서 실제로 세계관 만들 땐 어떻게 시작해야 돼? 이게 궁금하시겠죠? 여러분한테 아주 익숙할 만한 정말 실용적인 4단계 작업 흐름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 4단계 아마 보시면 "어? 이거 내가 하던 거랑 똑같은데?" 하실 거예요. 첫째, 데이터 모델에 대한 타입을 정의해요. 우리 DTO나 VO 클래스 만들던 거랑 똑같죠? 둘째, API layer에 backend API를 호출하는 함수들을 쭉 만들어요. 이건 DAO 구현하는 단계고요. 셋째, 이 API 함수들을 써서 실제 비즈니스 로직을 처리하는 composable, 즉 서비스 로직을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composable을 가져다가 데이터를 화면에 뿌려주고 사용자 입력을 받는 Vue 페이지 component, 그러니까 우리의 새로운 JSP를 만드는 거죠. 어때요? 정말 체계적이고 명확하지 않나요? 자, 이제 여러분 손에는 새로운 세계를 탐험할 지도와 그 세계의 언어를 해석할 번역 가이드가 모두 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쌓아온 그 수년간의 경험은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최고의 나침반이 되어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첫 번째 Vue.js 기능을 만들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의 경험을 믿으세요. 그리고 이 새로운 도구를 손에 쥐고 훨씬 더 빠르고 역동적인 웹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